네, 지난주 이 시간에는 기부나 봉사를 재밌게 하는 다양한 아이디어들을 만나봤는데요. 오늘도 이와 비슷하게 우리가 사는 세상을 더욱 따뜻하게 만드는 아이디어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홀딩5라는 고민상담 앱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앱은 누군가가 익명으로 고민을 올리면 다른 이용자들이 각자 위로와 조언을 댓글로 달아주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이 앱은 학창시절 지독한 따돌림으로 고생했던 여대생 김성빈 씨가 만들었는데요. 홀딩5라는 말은요, 엄마의 마음으로 5분만 안아주면 기적이 일어난다는 뜻을 담은 이름이라고 합니다.
네, 본인의 아픈 경험을 토대로 만들어진 앱이네요.
그렇죠. 성빈 씨가 왕따를 당할 당시에 왕따의 친구는 제2의 왕따가 된다는 생각에 아무도 그녀를 도와주지 않았다는데요. 이런 경험을 토대로 성빈 씨는 힘들 때 누군가에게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이 앱을 만들기로 했지만 수천만 원의 앱 제작 비용이나 기술이 없어서요, 고민을 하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런 사연이 알려지면서 앱 제작 회사의 도움으로 무료로 앱을 제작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음.
또 가수 김태우 씨, 변호사 강지원 씨 등 여러 유명 인사들이 참여해서 고민글을 올린 이용자에게 응원의 목소리를 녹음한 음성 메시지를 전달해주고 있다고 하네요.
네, 한 소녀의 따뜻한 마음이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주고 어쩌면 자살 위기까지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미국에도 이와 비슷한 앱이 있는데요. Sit with Us라는 이 앱은요, 점심시간에 함께 밥을 먹을 친구를 연결해주는 앱이라고 합니다.
음. 아.
이 앱을 만든 주인공은 캘리포니아주에 사는 나탈리아라는 16살 소녀인데요. 아까 성빈 양과 마찬가지로 따돌림 때문에 학교에서 혼자 밥을 먹어야 했던 아픔을 겪었다고 해요, 이 친구가.
음.
그러다가 전학을 가게 되면서 혼자 밥을 먹는 친구를 보면 먼저 다가가서 말을 걸곤 했다는데요. 이런 경험을 토대로 혼자 밥을 먹는 학생들을 서로 연결해주자는 아이디어를 내게 됐다고 합니다.
네, 마음이 여리고 상처받기 쉬운 청소년들에게는 이런 작은 아이디어 하나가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또 취업 고민에 시달리는 청년들이나 사회생활에 지친 직장인 등을 위한 마음약방이라는 자판기도 있는데요. 서울 한복판에 있는 이 자판기는 꿈소멸증, 미래망막증, 월요병 말기, 현실 도피증, 사람 멀미증, 자존감 바닥증후군 등 20가지의 증상이 적혀 있다고 합니다. 자판기에 500원을 넣고 자신에게 해당되는 증상의 숫자 버튼을 누르면 이 증상에 대한 처방전 키트가 나오는데요.
실패한 인생일까요? 라는 물음이 적힌 인생 낙오 증후군을 선택을 하면요. 힐링 산책길 지도와 함께 영화 추천, 그림 처방전 등이 담겨 있고요. 세상만사 허무해 라는 문구가 적힌 의욕 상실증을 선택을 하면요. 달콤한 사탕과 함께 활력을 느낄 수 있는 시장 산책길 지도, 영화 추천과 그림 처방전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네. 이거 아이디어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누군가 이렇게 세심하게 신경을 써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한결 나아질 것 같은데요.
그래요. 그렇죠. 지난해 2월에 이 서울시청 시민청에 설치된 이 자판기는 말이죠. 하루에 100명이 넘는 시민들이 찾아와서 처방전이 품절되는 일도 많다는데요. 시민들의 뜨거운 반응에 지난해 12월에는 대학로 서울연극센터의 2호점이 문을 열었습니다. 이 2호점에는 99가지의 처방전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네요.
네. 언뜻 보면 방황하는 청년들을 위한 약방 같지만 꼭 청년들이 아니어도 청소년이나 중장년층도 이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유행성 스마트폰 중독이나 외톨이 바이러스, 가족남남 신드롬 등 다양한 증상을 다루고 있어서 전 연령층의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마음약방에 모아진 돈은 서울문화재단에서 진행하는 마음치유 프로그램에 사용돼서 더욱 의미가 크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나이키에서 제작한 특별한 농구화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마이클 조던, 르브론 제임스 등 최고의 스포츠 스타들을 위한 맞춤형 신발을 제작해온 나이키가 한 뇌성마비 소년을 위해 제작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오, 어떤 사연이 있는지 궁금한데요.
네, 이야기가 아주 절절합니다. 매튜 월저라는 이름의 이 소년은 스포츠를 직접 하지는 못하지만 농구를 좋아하고 특히 르브론 제임스의 팬이었다고 하는데요. 저는 이제 야구를 좋아하죠. 야구를 직접 보진 못하지만.
<laughs> 네.
자, 어느 날 이 소년이 나이키에 편지를 한 통 보냈다고 해요. 저는 신발끈을 묶으려고 하면 팔이 부들부들 떨려서 끈을 묶을 수가 없어요. 저뿐만 아니라 수많은 장애인들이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라는 내용이었는데요. 이 편지를 받은 나이키의 디자이너는 매튜와 계속 연락하면서 매튜와 같은 장애를 가진 사람들도 쉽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을 고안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한 손으로 쉽게 신을 수 있는 지퍼를 사용한 FlyEase라는 신발이 탄생하게 됐는데요. 이 제품을 선보이는 자리에 매튜도 초대되는데 이 신발을 신고 농구 스타 르브론 제임스를 만나 사진도 찍는 행운을 누렸다고 하네요.
네. 그냥 지나칠 수도 있었던 한 소년의 호소에 귀를 기울여서 창의적인 제품으로 연결시킨 좋은 사례네요.
네, 그렇죠. 또 얼마 전에는 서울의 지하철 9호선에 탄 테디베어 인형이 화제가 됐습니다.
임산부 배려석에 앉은 이 곰인형은 임산부 배려석입니다. 저를 안고 앉으시고 내리실 땐 제자리에 놔주세요. 라는 문구를 들고 있었다는데요. 이런 인형이 앉아있다 보니까 임산부가 아닌 사람은 아무도 그 자리에 앉지 않았다고 해요. 10월 10일 이 날이 임산부의 날이었다고 하는데요. 이 임산부의 날을 맞아서 진행된 이 캠페인은 SNS를 통해서 사진이 퍼지면서 많은 호응을 얻었습니다.
네, 임산부 배려석은 임산부가 별로 없을 거라는 생각 때문에 무심코 그냥 앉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이렇게 귀여운 방법으로 임산부들을 배려하는 캠페인이 있었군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또 미국 오하이오주의 한 양로원에는 특이한 인테리어를 갖춘 양로원이 있다는데요. 푸른색 카펫과 아기자기한 소품 등으로 이루어진 이곳의 디자인은 1940년대 주택과 거리 디자인을 바탕으로 한 거라고 합니다. 이런 디자인을 한 데는 이유가 있다는데요. 양로원을 이용하는 노인들 대부분이 알츠하이머와 치매를 앓고 있어서 젊은 시절의 기억이 멈춘, 그러니까 젊은 시절의 기억으로 멈춘 이 노인들이 많기 때문에 이분들의 마음이 살고 있는 시대에 맞게 인테리어를 꾸민 거라고 합니다. 또 이분들이 자기 집에 온 것처럼 편안한 느낌을 느낄 수 있도록 각 방의 입구를 주택의 현관처럼 꾸미고 문 앞에 의자도 설치해서 이웃과 대화를 나눌 수 있도록 했고요. 하늘을 모방한 천정과 지저귀는 새소리까지 최대한 편안하게 느껴지는 환경을 조성했다고 합니다.
네, 노인들에 대한 배려가 구석구석 묻어나는 정말 따뜻한 그런 양로원이네요.
네, 그렇죠. 그런가 하면 미국의 한 이발소는 소외계층 아동들의 교육에 도움을 주고 있다는데요. 미국 미시간주에 있는 이 이발소는 아이들의 머리를 다듬을 때 아이가 책을 소리내서 읽으면 $2, 약 2,300원을 되돌려준다고 합니다. 이곳에는 대부분 저소득층의 흑인들이 많이 살기 때문에 충분한 교육을 받지 못해서 글을 제대로 읽거나 쓰지 못하는 아이도 많다고 하는데요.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데 보탬이 되기 위해 이런 이벤트를 시작했다고 해요. 돌려준 돈은 아이들의 용돈이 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자발적으로 책을 읽겠다고 나서는 경우가 많아서 교육 효과도 좋다고 하고요. 소문이 나면서 책을 기부하는 사람도 많고 어린이 손님들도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아이들은 공부도 하고 용돈도 받아서 좋고 주인도 가게가 유명해지고 손님이 늘어나니까 좋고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따뜻한 아이디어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양말을 만드는 사회적 기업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직장 생활을 하던 청년 이태성 씨는 반복되는 일상에 지쳐가던 중 어느 날 히어로 영화를 보고 사업 아이디어를 얻었다고 합니다. 어차피 한 번 사는 인생, 어벤져스처럼 세상을 지키며 살자고 결심한 건데요. 직장을 그만두고 뉴 히어로즈라는 회사를 창업해서 세상을 구할 첫 번째 아이템인 콘삭스를 만들었다고 해요. 즉 옥수수 양말을 만들게 된 겁니다.
무슨 과자 이름 같기도 한데 <laughs> 옥수수 양말이라는 게 대체 뭐죠?
네, 이 콘삭스는 옥수수 전분에서 추출한 옥수수 실로 만든 친환경 양말인데요. 이 옥수수 실은 화석연료의 사용을 50% 줄이고 온실가스 배출도 75% 줄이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또 양말 한 켤레를 구매하면 8kg의 옥수수가 아프리카의 가난한 농가에 기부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뿐만 아니라 양말 제조는 장애인들에게 맡겨서 사회적 가치를 실천하고 있고요. 노숙인들도 고용해서 디자인과 포장 업무를 맡기고 있습니다. 이런 태성 씨의 착한 마음이 알려지면서 대형 쇼핑몰 등에서도 입점해달라는 제의가 들어와서 이제는 연 매출액이 2억 원을 넘길 정도로 자리를 잡았다고 하네요.
네, 환경 보호는 기본이고 장애인, 노숙인, 그리고 아프리카 농가까지 돕고 있으니까 세상에서 가장 착한 양말이 맞네요. 세상을 구하겠다는 태성 씨의 말이 어떤 의미인지 의해가 됩니다. 오늘 이렇게 순철 씨와 함께 세상을 따뜻하게 만드는 아이디어들을 만나봤는데요. 이런 작은 아이디어들이 모여서 언젠가는 세상에 큰 변화를 만들어낼 거라고 믿어보겠습니다.